안녕하세요. 굿모닝 갓모닝 갓모닝 굿모닝입니다. 여호수아서 이십이 장 이십구 절을 묵상하겠습니다. 우리가 번제나 소제나 다른 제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성막 앞에 있는 제단 외에 제단을 쌓음으로 여호와를 거역하고 오늘 여호와를 따르는 데에서 돌아서려는 것은 결단코 아니라 하리라. 아멘. 교회 안에서는 흔히 온전한 모습을 당연시합니다. 그리고 그 기준에서 벗어난 것을 찾아내어 공격하는 것을 잘 믿는 행동으로 착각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바리새주의의 전형일 뿐입니다. 성경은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고 합니다. 모든 사람은 죄인이며 인간은 본질적으로 약하고 쉽게 무너지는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그런 사람들이 모여서 하나님 앞에 나아와 십자가의 용서와 은혜를 구하는 자리가 바로 예배입니다. 이것이 예배의 전제라면 누구든지 용납하고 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배는 정죄의 자리가 아니라 회복의 자리입니다. 이것이 복음이며 살아있는 예배입니다. 예배가 온전히 회복되면 영혼이 살아납니다. 영혼이 살아나면 공동체가 살아납니다. 또한 진정한 예배는 우리를 깊이 생각하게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섭리를 묵상하게 하고 그 안에서 감사가 흘러나오게 합니다. 과거를 돌아볼 때 우리는 고백합니다. 에벤에셀, 하나님이 여기까지 도우셨구나. 현재를 살아갈 때 우리는 확신합니다. 임마누엘, 하나님이 지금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미래를 바라볼 때 우리는 믿습니다. 여호와 이레, 하나님이 모든 것을 준비해 주시는구나. 이렇게 예배는 과거에 대한 감사, 현재에 대한 확신, 미래에 대한 믿음을 우리 안에 심어줍니다. 그래서 예배는 성도의 삶 전체를 지탱하는 가장 큰 선물입니다. 그 선물을 소중히 여기시는 우리 모두가 되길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완전하지 않기에 십자가 앞에 섭니다. 정죄하지 않고 서로를 품게 하시며 예배 속에서 영원히 회복되게 하소서. 하나님 안에서의 과거의 은혜를 감사하고 현재의 동행을 확신하며 미래의 준비를 믿게 하소서. 예배가 우리의 삶을 새롭게 하는 선물임을 고백합니다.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